내 나라에서 집 한 채 사고 싶은 태국 여자 야닌의 외침. 그 이야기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일상공감 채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국으로 일하러 온 태국 친구의 사연입니다. 사연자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태국 여자 야닌이라고 합니다. 제가 태국에 있었을 때 전통시장 한귀퉁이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야채를 팔며 열심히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의 목표는 태국에서 꼭 우리 가족이 편안하게 살 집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남들은 비웃었지만 그래도 저는 매일 시장에 나가 돈을 벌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어요. 하지만 엄마 아빠와 시장에서 야채를 판 지 일 년쯤 되던 날 저는 현실을 깨달아 버렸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악착같이 일하며 먹고 싶은 것 꾹 참아가면서 아낀 돈이 고작 살림집 화장실 하나 살까 말까 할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장에서 파는 물건을 바꿔야 하나 다른 일을 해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야채보다는 외국에서 들어오는 밀수품이나 한국에서 몰래 건너온 물건들이 훨씬 장사가 잘 되었거든요. 그렇지만 외국에서 물건을 파는 가판대들은 이미 그들만의 무리가 형성되어 있었고 그 무리에 도저히 저는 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외국 물건을 어떻게 가지고 오는지 너무나 알고 싶었지만 그러려면 상당의 돈을 지불해야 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근처 가판대에서 야채를 파는 친구가 저에게 은밀하게 말했습니다. 야닌, 너 장사가 잘 안 돼 걱정이라며 한국에 한번 가볼래? 한국에선 어떤 일을 하든 일한 만큼 돈을 벌 수가 있대. 그게 사실이야? 하고 저는 물었어요. 그럼 당연하지. 열심히만 일하면 돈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는. 그 순간부터 제 마음은 이미 한국에 가 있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자꾸만 기분이 방방 뛰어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았습니다. 왠지 한국에 가서 열심히만 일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친구와 함께 한국으로 갈 계획을 했습니다. 친구는 이미 예전부터 한국으로 가기를 결심해서 여러 가지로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한국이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구하는 거, 취업비자, 한국에 가기 위해선 꽤나 많은 돈이 들었기에 친구와 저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선 닥치는 대로 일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야채를 팔고 남은 시간 틈틈이 설거지, 주방일에 홀서빙까지 쪽잠을 자가며 돈이 될 만한 일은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저는 열심히 일해서 삼 년 정도 지나서야 겨우 금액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한국으로 갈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한국을 가기 위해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결과 여권 사진을 찍고 살이 엄청 빠져있는 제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저는 안 그래도 말랐었는데 일을 하면서 너무 무리했던 탓인지 오 킬로그램가 넘게 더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거울을 보기가 싫었습니다. 얼굴도 푸석푸석하고 저를 보는 사람마다 너 아프니 왜 이리 말랐니 하며 걱정하니까 괜히 몸만 상하는 것 아닌가 하며 한국을 가려 한 것이 살짝 후회가 되었어요. 태국에서 엄마 아빠와 그래도 힘들었지만 웃으며 열심히 살던 날들이 생각나며 아쉬운 마음도 들고 괜히 가서 지금보다 더 고생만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걱정도 갑자기 밀려왔습니다. 그래도 한국 오기 위해 열심히 일한 터라 저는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한국으로 입국했습니다. 한국으로 오고 나서부터는 제 삶은 완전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제가 태국에서 꿈꾸던 삶이 그대로 아니 기대 그 이상으로 펼쳐져 있더군요. 태국에선 절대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매일매일이 꿈만 같았습니다. 저를 취업시켜주신 회사에서 베풀어준 주택도 비록 작지만 너무 좋고 깔끔해서 제가 항상 희망하던 태국의 살림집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는 박스 공장에서의 받는 월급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태국 시장에서 하루 종일 진이 빠지게 일하는 것보다 지금 일이 시간 대비 정말 훨씬 더 많이 받는 것 같았습니다. 일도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았어요. 제가 일하는 박스 공장은 평일만 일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쉬는 날이라 저는 돈을 더 벌기 위해 또 열심히 바짝 돈을 벌어서 집에 도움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에 주말에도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습니다. 근데 식당에 예상치 못하게 단체 손님이 오면서 준비했던 공깃밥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걸 본 사장님이 옆 가게에서 공깃밥을 좀 빌려오라며 저에게 심부름을 시키셨어요. 앞치마를 두른 채로 옆 가게에 후다닥 뛰어갔습니다. 옆에 오리구이 식당에서 왔는데요. 공깃밥이 다 떨어져서 그런데 공깃밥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 말을 들은 한 종업원이 주방으로 가더니 어떤 남자분에게 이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남자분은 주방에서 나오더니 활짝 웃으며 얼마든지 가져가세요 라고 친절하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장사가 아주 잘 되시나 보다며 좋겠다고 웃어 보였어요. 그렇게 저는 공기밥을 빌리고 그날 장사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집에 가서 씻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문득 갑자기 그 남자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한국 남자들은 원래 그리 친절한가? 웃는 건 또 뭐 이리 해맑지? 이상하게도 그날부터 그 남자가 자꾸 생각이 나서 어떻게든 핑계를 삼아 그 남자에게 괜히 말을 걸었습니다. 식재료는 어디에서 가져오는지, 오늘 손님이 얼마나 있었는지, 공기밥 필요하지 않은지 이렇게 하루하루 얼굴을 보게 되니 그 남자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 한국 남자는 그 가게의 사장이었고 다니던 회사를 중간에 퇴사하고 장사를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분은 제가 태국인인 걸 알게 됐음에도 행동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보통의 한국 분들은 매우 친절한 편에 속하지만 몇몇의 한국 분들은 제가 태국에서 왔다는 걸 알고 이상한 요구를 한다든지 제가 말이 어눌하니까 나쁘게 얘기해도 못 알아들을 거라는 생각에 막 얘기하거나 이상한 성적 농담을 한다든지 하면서 기분 나쁜 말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저를 이방인이라 생각하지 않고 한국인과 똑같이 대했습니다. 마치 한국에 있는 친한 여동생처럼요. 그이는 저와 나이 차이가 꽤 있어 저를 여자가 아닌 그저 귀여운 여동생처럼 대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그것에 불만이 생기더군요. 저는 그에게 여동생이 아닌 한 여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끙끙 앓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그에게 고백을 해버렸습니다. 오빠는 내가 여자로 안 보이나 나는 오빠가 남자로 보인다며 말이죠. 그이는 처음에 당황하더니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습니다만 곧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가만 생각을 해보니 너에 대한 내 감정은 여동생이 아닌 여자였던 것 같기도 하다며 먼저 고백해줘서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서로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던 것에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사랑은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연애를 하고 우리는 국제결혼을 했어요. 정말 웃긴 것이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고 같이 살면서 저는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렇게 마르고 볼품 없었던 제 몸이 보기 좋게 바뀌었어요. 태국에서 있을 때랑 비교하면 거의 십 킬로그램나 찐 것 같습니다. 남편과 함께 삼시세끼를 같이 먹고 또 퇴근을 하면 같이 야식도 먹으니 절로 살이 붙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시어머니는 저를 항상 딸같이 여겨 매번 맛있는 반찬을 가져다 주셔요. 저는 이미 십 킬로그램나 쪘는데 아직도 우리 시어머니 눈에는 부족해 보이나 봐요. 그렇게 살이 쪄 저는 바지를 싹 다 바꾸게 되었습니다. 원래 입던 바지는 이제 도저히 맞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부끄럽지만 속옷 치수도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한국에서 제일 작은 치수를 입었는데 두 치수 정도 높여서 사게 됐어요. 가끔은 너무 살이 쪘나 싶어 거울을 한참 쳐다보면 우리 남편이 가만히 옆에 와서는 걱정하는 저를 보며 예전보다 지금이 훨씬 예쁘다고 해줍니다. 사실 제가 봐도 태국에 있었을 때보다는 한국에서 결혼하고 나서의 제 모습이 훨씬 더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혼하고 또 달라진 것은 피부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잘 먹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었지만 한국의 화장품의 힘이 정말 큰 것 같아요. 고향에 있었을 때는 선크림을 발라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 얼굴은 거무튀튀하고 거칠었었는데 그렇지만 한국에 와서 크림도 열심히 바르고 화장도 하고 다니다 보니 절로 피부가 뽀얘지고 촉촉하게 부드러워졌습니다. 이십 대의 저보다 지금 삼십 대인 제 피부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처음 한국에 와서 제일 부러웠던 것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피부였습니다.
아니 다들 어쩜 저리 하얗고 피부가 이리 매끈한지 저보다 스물 살은 많은 한국 아주머니들도 피부는 저보다 좋아 보였습니다. 다들 어려 보이기에 요즘도 한국인들 나이를 듣고 나면 굉장히 놀라곤 합니다. 제 남편도 제 또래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이젠 저도 잘 먹고 매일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 정도 좋은 피부가 되었습니다. 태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 온 물건들이 왜 그리 인기가 많았는지 이해가 가더군요. 그리고 또 달라진 것은 제 뱃속에 소중한 생명이 들어왔습니다. 처음 남편과 결혼할 때 가장 걱정했던 것이 제가 너무 마르고 건강이 좋지 않아 과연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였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시댁의 사랑 그리고 한국에서의 편한 생활로 인해 절로 건강이 회복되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이 예쁜 아이가 오는 하늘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사랑과 축복을 많이 받았듯이 뱃속에 있는 이 소중한 아이도 사랑과 축복으로 키우려고 노력할 거랍니다. 제이의 인생을 살게 해준 한국과 제 남편과 시댁에 항상 감사합니다.
야닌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뱃속의 축복처럼 야닌님의 인생에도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